안녕하세요. 저는 용문고 통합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서봉입니다. 오늘 내신 간담 설명에서는요, 일단 중간고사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확인해 보고요. 그다음 기말고사 출제 예상해 보고 저희 대비 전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용문고 과학 같은 경우는 과학의 기초단원, 그다음에 화학단원, 지학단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나오게 됐는데요. 이 객관식과 단답형, 서술형 뭐 굉장히 어, 문항수가 많았고요. 특히 과학의 기초단원에서는 다 합쳐서 열네 문항이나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단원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과학의 기초단원은 이제 난이도가 그 낮긴 했어요. 하지만 문항수가 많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체감상 좀 어려웠다라고 보고, 그다음에 화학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도 작년도에 화학을 굉장히 어렵게 내셨었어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화학의 난이도가 높진 않았지만 학생들이 일 학년 수준에서 풀기에는 좀 까다로운 문제들도 있었다. 그다음에 지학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문제 수가 적긴 했는데요. 지학도 좀 선지가 긴 편이어서 학생들이 시간의 압박을 좀 느끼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항을 보시면은 아무래도 지식 어, 내용들 암기해서 풀어내고 단답형 그냥 적어내는 문제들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해나 적용 문제들이 비슷하게 출제가 되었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 보시면 계산 문제풀이나 실험 문제에서 배점이 굉장히 컸다라는 거 말씀을 먼저 드리는데, 어, 뒤에 문제를 보면서 좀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은 난이도 하 정도로 개념 확인 문제들이 나왔는데요. 이건 어떤 문제냐면 일 번 단답형부터 십 번 단답형까지 갑자기 첫 번째 페이지에 쫙 나왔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어, 물론 단답형이 나오는 걸 알아서 대비를 많이 하긴 했지만 그래도 학생들이 실전에 가서 이걸 풀어내려다 보니 오이? 이렇게 어, 굉장히 당황했을 것 같긴 한데, 문제를 자세히 보면은 솔직하게 말해서 하나도 어려운 문제는 없었어요. 그냥 여기에 답에 동그라미, 뭐 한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다섯 글자다 이렇게 힌트까지 주시면서 그냥 아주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열 가지 단어를 쓰는 정도로 출제를 하셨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상 실수나 모르는 부분이 없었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험 문제예요. 자, 실험 문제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보시면은 용문고 학생들은 아실 거예요. 어? 이 문제? 그쵸. 이 문제가 뭐냐면은 선생님께서 이제 이, 삼 주 전쯤에 이 실험 문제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고, 학원에서도 이 실험 문제 중요하니까 그 전날에 우리 같이 한번 할-, 살펴보자 했던 문제가 그냥 그대로 출제가 되어서 단답형으로 쓰는 배점이 큰 문제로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딱 봤을 때 교과서 내용이나 또는 필기 내용 이런 것들을 그냥 놓쳐버리면은 어, 이 문항을 틀리기 쉬웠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다음에 실험 문제가 이렇게 나왔고, 그다음에 이제 화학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난이도에서는 작년에 비교해서 좀 더 낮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연계성이 좀 높았어요. 작년에 기출을 풀어본 학생이 그래도 좀 더 잘 맞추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게 되어서 학생들이 그래도 정답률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저희 중간고사를 좀 확인을 해봤고요. 사실은 이제 과거잖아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달려갈지가 중요하니까 기말고사 출제를 어떻게 예상하고 있는지 어, 제 예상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내용 부분에서는 물화생지 골고루 이제 다시 어, 기말 때 나오게 될 건데, 특히나 그 전까지는 화학 결합의 일부분까지만 들어가고 그 뒷부분이 아무것도 들어간 게 없기 때문에 난, 어, 이제 전체적인 내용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원래 내용도 많은데다가 그 단원의 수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더 빡빡한 스케줄로 어, 내신 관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들을 하나하나씩 작년도 문제와 이번 중간고사 대비 문제들을 보면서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개념을 도입해서 문, 이제 묻는 적용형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세 가지 그림을 저희가 갖다 놨는데 기출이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기출이거든요. 이 기출들이 다 비슷해 보이시죠? 계속 연계성을 가지면서 나온다는 거. 그래서 생물이나 특히 화학 같은 경우에는 기출의 연계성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 서답형 문제입니다. 이번 용문고의 가장 키는 서답형, 서술형 문제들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 문제들은 충분히 저희가 미리미리 일 주차부터 대비를 하면 키워드식으로 채점을 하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크게 어렵게 다가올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일 주차부터 아주, 어, 어, 확인하는 문제들을 많이 넣어서 많이 풀어볼 예정입니다. 서답형 문제 연습이 꼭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물리 문항이나 지학 문항에서 난이도를 좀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서답형, 서술형도 중요하겠지만 특히나 물리 문제가 가장 어렵게 나올 거라고 예상하거든요. 그때 작년 나온 문제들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요. 이건 통합과학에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통합과학에서 좀 더, 물론 내용면에선 통합과학에 들어가지만 고이 수준의 내용들, 고이 수준의 문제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변형해서 어느 정도 많이 풀어보는 것이 고득점을 받는데 꼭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물리, 지학, 생명 파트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내용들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는 상 정도로 예상한다. 이번 중간고사가 중상이면 사실 더 어려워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융합형 문제들도 서논술령 강화되면서 굉장히 많아지고 있잖아요. 뭐 어떤 식으로 대비를 해야 하는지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기말 준비 타임라인을 제가 좀 가져왔어요. 이거는 사실상 어, 모든 학생들한테 어, 다 또 다른 과목을 하면서도 도움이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명확한 암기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학교 수업이나 프린트를 이해하는 것. 이걸 제대로 이번에 하지 못했던 학생들이 어, 전체적으로 팔십 점 받을 친구들이 칠십 점 받고 칠십 점 받을 친구들이 육십 점 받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실제로. 그래서 프린트를 이해하고 또 이거를 정리하는 단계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이 단계별 문제, 그 다음 예상 모의고사를 뽑아보는 거예요. 이것부터 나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한 사 주차, 오 주차부터 시작해서. 그건 정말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때 시작하더라도 이해, 프린트 이해, 암기를 먼저 하고 오라. 그렇게 얘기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기말 준비 타임라인 말씀드리면서 하나하나 좀 찝어가면서 얘기를 드릴게요. 먼저 명확한 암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개념 교재 내용을, 그다음에 필기 내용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암기하자. 근데 사실상 내용이 아주 넘쳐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딱 정해진 분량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정리하는 것은 이제 저희 중간쯤 한 장 요약본으로 개념을 암기합니다. 개념 암기할 때 충분히 내가 외워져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도록 그 전에 좀 열심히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에 기본 문제로 개념 암기를 확인하고 먼저, 그 다음에 문제를 통해서 암기하면 틀린 문제가 생기죠. 이 틀린 문제를 다시금 확인하면서 자기가 틀린 것을 다시 확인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다시 맞았는지 확인하기 꼭 필요합니다. 근데 그거 한두 번 하고 해설지 보고 다 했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건 오답이 아니에요. 네, 사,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는 확인을 해서 내가 체득될 정도로 친구한테 설명해 줄 수 있을 정도의 암기가 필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 그 다음에 프린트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자, 어, 일단은 학원에 오면은 학생들이 의지하게 돼요. 당연히 의지하려고 오는 학생, 그걸 도와주려고 하는 제가 같은 방향을 보고 수업을 하는 건 맞지만, 학생들이 그 자포자기의 심정이라기보다는 내가 이 부분이 부족한데 이 부족한 부분은 어떤 식으로 채우는 게 효율적일까, 이런 생각으로 다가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학원 수업에 집중하면서 일단 모르는 부분은 모르면은 좀 적극적으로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학원 선생님께서 뭐 질문하는데 제가 뭐라 하지 않아요. 무조건 질문을 하고 질문한 것들을 토대로 그럼 또 알아가는 것들이 있고 제가 더 알려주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또 재시청을 하면서 모르는 부분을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어느 정도 선생님 저는 암기가 잘 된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단계별 문제풀이를 진행하는데 기본 문제 팔십 점 이상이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좋아요. 넘어가면서 모르는 내용 형광펜으로 표시하고 다시 포스트잇 붙여서 돌아오고 그런 과정들이 꼭 필요 없게 느껴지지만 모이면은 진짜 등급을 올리는 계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수업에서 질문하면서 최고 난도 문제를 풀 때도 다시 기본 문제는 화-, 재확인이 필요하다는 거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때까, 지금까지 뭐 여러분들이 어떤 공부법을 가지고 쭉 잘 달려온 학생도 있고, 아, 저는 공부 자세가 지금 아직 안 잡힌 것 같다 이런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등급별로 나눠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저희가 등급이 오 등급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좀 범위가 넓긴 하지만 자신의 어디에 속해 있는지 대략 생각하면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일단 사, 오 등급 학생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이 학생들은 일단 공부에 흥미가 아직 안 붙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나는 흥미가 있는데 열심히 했는데도 사, 오 등급을 받았어요 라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자, 일, 이런 친구들은 일단 수업을 듣고 강의 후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 다시 체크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정확하게 인지합니다. 그래도 모르겠으면 질문하고 영상 재시청을 하면 돼요. 재시청하고 모르겠으면 다시 질문. 그 반복적으로 해주면서 자신의 의지, 자신감을 높여나가야지 그냥 무턱대고 뭐 이 등급 학생이랑 같이 문제를 풀어낸다? 그거는 어, 잘 맞아 떨어지는 과, 과목이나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통합과학에 대해서는 사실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 유형을 보기 전에 일단 이런 부분이 선행이 돼야 한다는 거. 그다음에 이, 삼 등급 학생, 이, 삼 등급 학생은 일단 개념 완성이 거의 끝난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개념 완성이 다 끝났는데도 좀 많이 틀린다. 그런 학생들은 출력을 많이 안 해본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저희는 외우는 건 따로고요. 이거를 써내거나 다시 생각해내는 능력, 끄집어내는 출력이라는 거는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출력하는 연습 많이 써보고 외워보고 뱉어보고 그런 연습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계산형이 조금 힘들었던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서술이나 계산. 그런 친구들은 그냥 결과적으로는 유형별로 그 문제를 정확하게 인지해서 그 관련 유형을 열 문항씩 한번 풀어보는 거, 유형별 학습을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오답도 그냥 대충 해설지 보고 끄적끄적 적는 게 아니라 오답을 완벽하게 저희 오답지 따로 있거든요. 그 오답지에다가 어떤 부분 내용을 몰랐고 몰랐던 부분은 이렇게 해결이 되었고 해결돼서 다음과 같은 문제 유형별로 풀어볼 수 있었다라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의 노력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일 등급 학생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너무 안 좋아하시면 안 돼요. 그래도 일 등급도 <clears throat> 최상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등급에 가까운 일 등급도 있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그 등급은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일 등급 학생들은 멘탈을 유지하면서 내가 실수 없게 시험을 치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개념 이해부터 수업 전반에 있어서 전체적으로 빠짐없이 지금 공부법을 좀 더 확립해가면서 하-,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최고난도 추가 문제도 풀이하면 좋겠죠. 네. 그래서 일단 다섯 등급으로 나눠서 저희가 같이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수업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저 용문고 수업의 경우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개념 정리를 단권화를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단권화하면서 학교에서 했던 필기 내용이라든지 중요하게 다뤘던 내용들을 개념 체크하는 개념 체크 부분도 같이 진행을 하면서 학생들이 어, 잘 외웠는지 암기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중반부쯤 가면은 학생들이 또 외우는 것들의 한계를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구조화를 시켜서 이렇게 한 장 요약본으로 정리를 합니다. 정리해서 학생들에게 외워오라고 하고 다시금 이제 빈칸을 뚫어서 확인하게끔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개념이 완성이 됐다 싶으면은 이제 난이도별로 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 문제를 저희가 풀이하고 있고, 특히나 이제 실전 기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용문고 제외하고도 다른 대부분의 학교, 요 주변의 학교, 그 다음에 주요 학교들의 문제들을 저희가 가져와서 좀 특이한 문제라든지 꼭 풀어봐야 되는 문제들도 다 풀어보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저희 기출도 중요하지만 서답형 어떤 식으로 풀이해야 되는지 또 써야 하는지 그런 것들 많이 어려워할 것 같아서요. 이번에는 일 주차부터 쭉 이 내용들을 같이 확인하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이널 모의고사를 보면서 사실 어떤 문제가 예상되고 또 어떤 문제가 출제될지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 가지면서 분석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문제풀이까지 다 끝내고 나면은 매, 저 항상 매주 테스트를 보고 있고 그 테스트 내용을 이렇게 성적표로 만들어서 학부모님과 학생과 이렇게 전체적인 성적 추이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열 시까지 수업은 진행하고요. 보통 그 이전에 한 시간 전은 자습 시간을 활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습실 따로 한 시간 일찍 와서 좀 공부가 덜 돼 있다든지 또는 과제가 덜 돼 있는 학생들 보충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 용문고 학생들 어, 지금까지 이제 간담회 딱 들어봤는데요. 들은, 이 끝까지 들은 친구들은 사실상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기가 뭐 사 등급이었든 오 등급이었든 삼 등급이었든 또 일 등급이었든, 자, 이번 기말은 또 다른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열심히 한번 달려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간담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